음식 팝니다. 이 랄랄랄라. 왜 좀비? 어? 저 사람 뭐지? 분장했나? 좀비. 아! 진짜 좀비다! 아, 아, 아! 좀비, 좀비. 이, 어이, 어. 안전한 곳으로 대피해야겠는데. 뭐, 몰라, 몰라. 그때 중고, 중고차부터, 중고차. 이, 안전지 다 맸다. 시동 걸고. 붕, 붕, 아, 붕, 음, 음, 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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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붕. 아, 여기는 안전할 거야. 아니요. 여기, 여기 생존구역이에요. 어? 생존, 생존하려면 한 시간 있어야 돼요. 네, 알겠습니다. 차에 탈게요. 무기도 설치해놓고요. 아, 나도 타야지. 오. 우와, 좀비. 이, 좀비. 이, 땅! 좀비. 이, 좀, 좀, 좀비, 좀비. 와, 저희 살아남았네요. 어, 다행입니다. 어, 살아남았어요. 그 시각. 아니, 왜 손님이 안 오지? 아, 거기 유명한 맛, 유명한 거기 있다던데 한번 가봐야지. 이, 됐다. 탔고, 붕, 붕, 붕. 타코 다 팔렸나요? 아니요. 네, 알겠습니다. 타코를 시키려고 하는데요. 자, 잠시, 자, 잠시만요.
시간 중이에요. 다 됐습니다. 이 바닥 가세요. 타코예요. 오, 맛있겠네요. 한번 차에서 먹어볼게요. 음, 오, 맛있네. 가봐야지. 아, 다행이다. 음, 음, 음. 와. 마침 잘 먹었, 잘 먹었으니까 가야지. 근무, 근무 시간 거기 내가 이러고 있던 데로 가봐야지. 붕. 엔딩. 삐삐삐삐삐 띠 뜬 뜬 프로젝트의 프로젝트 하민승. 영화 제작 하민승. 영, 연기 하민승. 성우 하민승. 영화 끝.